예, 반갑습니다. 저는 한류의 새로운 이름 단태권도란 제목으로 강연을 하게 될 단태권도 1호 관장 김의식입니다. 저는 태권도를 한 40년 정도 수련을 했습니다. 그리고 단태권도 경력은 20년 정도 됩니다. 그리고 단태권도를 제일 처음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단태권도와 태권도의 차이점을 많은 사람들이 저에게 질문합니다. 도대체 차이점이 무엇이냐고. 그 질문을 받을 때마다 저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일반 태권도는 외공수련법이다. 일반 태권도는 발차기를 하면 발차기를 상대를 어떻게 공격할 것인가에 집중을 합니다. 그리고 품새를 할 때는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볼 것인가, 거기에 집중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의식이 외부를 향합니다. 예를 들어 공을 차면 사람들은 사람에게 집중을 하지 않습니다. 공에 집중을 합니다. 배구도 그렇습니다. 그런데 단태권도는 내공수련법입니다. 의식이 저절로 내부를 향하게 합니다. 기수련과 단전호흡을 통해서 내공 태권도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제가 단태권도를 하게 된 계기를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군 장교로서 DMZ에서 수색대대 소대장으로 근무를 했습니다. 영하 한 20도에서 30도 정도 되는 DMZ 안에서 어쩔 수 없이 제가 일주일간 매복을 쓰게 됩니다. 매복을 쓰고 난 후에 바로 나오면서 피를 토하고 3일 동안 의식불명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하고 살아난 후에 병원에서, 서울 수도통합병원에서 아주 오랫동안 살기 위해서 이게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그렇게 하고 난 후에 저는 또 이 태권도, 씨름, 미식축구, 유도 등 엄청나게 많은 운동을 하다 보니까 허리 디스크, 목 디스크, 어깨 탈골, 고관절, 무릎, 발목도 부러졌습니다. 온몸이 성한 곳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제가 이 단태권도 수련을 만나면서 약 10년간의 수련을 하면서 어느 날 갑자기 밥이 맛있어지기 시작을 하고 아프던 허리가 좋아지고 목이 좋아지고 어깨가 좋아지고 무릎이 좋아지고 몸 하나하나가 다 회복이 되었습니다. 아, 이것이 진정한 사람을 살리는 태권도이다. 몸이 좋아지니까 마음도 좋아지고 뇌도 건강해졌습니다.
그래서 이 수련을 어떻게 하면 알릴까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이 태권도 수련을 먼저 우리 도장에 적용을 했습니다. 일반 태권도에서는 볼 수 없는 특별한 단태권도만의 내공 수련법이 있는데 멈춤과 역근과 호흡법입니다. 차이점은 격렬한 동작보다도 에너지 소비량이 훨씬 더 크다는 데 있습니다. 이 단태권도 수련을 한번 체험을 한번 해볼까요? <laughs> 그냥 앉아서 하셔도 됩니다. 제가 도복을 안 입고 왔기 때문에 손발을 이렇게 한번 툭툭 틀어보세요. 어깨도 이렇게 틀어주시고, 목도 돌려주시고, 엉덩이도 이렇게 돌려주시고, 발도 이렇게 툭툭 틀어줍니다. 스트레스를 받고 사람들이 스트레스를 받으면 몸이 긴장이 되죠, 그죠? 그래서 이 역근법이라는 것은 긴장된 것을 더 긴장되게 만들어 버립니다. 이 수련은 합허 수련을 하는데 완전히 힘을 모으고 용을 다 쓰고 나면은 완전히 힘이 빠집니다. 저 동작은 어렵기 때문에 다른 동작으로 변형을 하겠습니다. <laughs> 자, 손을 한번 이렇게 해볼까요? 이렇게 한번 모아 보십시오. 그리고 자, 배에 힘을 주십시오. 그리고 온몸에 힘을 쓰면서 밉니다. 서로. 제가 10초 동안 한번 밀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호흡이 저절로 깊게 빠져나가면서 깊은 이완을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자, 한 가지 더 해보겠습니다. 자, 손을 이렇게 한번 걸어보세요. 이번에는 죽을 힘을 다해서 단전에 힘을 주시고 당겨봅니다. 자, 준비하겠습니다. 준비 10초 동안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어떻습니까? 예, 몸을 툭툭 털어봅니다. 체온이 금방 오르죠. 몸이 금방 편안해지고 가벼워질 것입니다. 이것이 단태권도의 정수인 합허 수련의 한 방법입니다. 그리고 저는 단태권도를 통해서 홍익 봉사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 단태권도 수련을 하면 제일 첫 번째 4시 30분에 무조건 기상을 합니다. 그래서 같이 수련을 시작을 합니다. 수련을 통해서 먼저 본인의 몸과 마음과 뇌를 정화를 합니다. 그렇게 하고 난 후에 경주에 가면은 황성공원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경주 시내 한가운데 위치한 곳인데 그곳에서 약 18년 동안 하루도 빠지지 않고 봄, 여름, 가을, 겨울 끊임없이 어른들을 운동을 시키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그 사진 보면은 왼쪽에 위에 약 한 3,000명 정도 이 관중이 들어와 있는 상태에서 시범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단태권도는 알리기 위해서 학문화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국제내교육종합대학원 대학교 박사과정에 입학했습니다. 그리고 공원 봉사활동을 통해서 알게 된 경주시청의 공무원 보건소장님을 통해서 아무 돈도 들이지 않고 자연스럽게 박사학위를 취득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현재 국제내교육종합대학원대학교에서 통합헬스케어학과에서 단태권도 수업을 개설 및 단태권도 연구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박사학위를 취득한 후에는 계명대학교에서 강의를 하게 됩니다. 그 강의를 통해서 교수님과 친해져서 계명대학교 시범단과 함께 미국과 페루를 방문했습니다. 저에게 순회 코치를 제안을 했습니다. 페루 태권도 협회 순회 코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이 순회 코치를 제안받고 난 후에 다른 곳에서도 소개를 받아서 지금 현재 남미 5개국에서 초청을 받은 상태입니다. 이 코로나가 풀리면 저는 남미 5개국을 초청해서 단태권도를 전하게 됩니다. 그리고 홍익인간을 양성하는 단태권도, 자신의 내면을 바라보고 진정한 내공을 키우는 것이야말로 홍익인간을 양성하는 단태권도인의 정신입니다. 단태권도를 전 세계에 알리는 홍익전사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